치앙마이 우꾸막교사 아침 경건회 백마흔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에서 이 같은 편지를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끌고 간 포로 중 남아있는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에게 보냈는데, 그때는 여고니아 왕과 왕후와 궁중 내시들과 유다와 예루살렘의 고관들과 기능공과 토공들이 예루살렘에서 떠난 후라. 유다의 왕 시드기야가 바벨론으로 보내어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에게로 가게 한 사반의 아들 엘리사와 힐기야의 아들 그마랴 편으로 말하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아내를 맞이하여 자녀를 낳으며 너희 아들이 아내를 맞이하며 너희 딸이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하여 너희가 거기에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아니하게 하라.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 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너희 중에 있는 선지자들에게와 점쟁이에게 미혹되지 말며 너희가 꾼 꿈도 곧이 듣고 믿지 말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황소영 교사의 묵상입니다. 도망치는 것, 숨어버리는 것. 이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내 안에서는 여러 가지 질문이 떠오른다. 따지는 게 아니라 그냥 정말 왜? 라는 궁금증이 생긴다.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나는 그곳에서 살아야 함을 알면서도 도망치는 것이 나를 보호하고 살게 하는 거라고 생각하던 때가 많았던 것 같다. 근데 피하는 것이 나를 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살아내는 모든 시간들과 앞으로 또 허락될 그 많은 시간 속에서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더 담대하게 살아가는 것이 오직 하나님만 나의 목표가 되고 내가 나아갈 힘이 돼야 함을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기억할 수 있던 것 같다. 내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 동안 하나님이 내 삶의 이유가 되고 내 모든 결정의 중심이 되길 바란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육일 치앙마이 우꾸막교사 아침 경건회였습니다.